쓰레기 처리장이 스키장이나 아름다운 생태공원이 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불가능한 상상 같지만 이미 현실이 된 곳들이 있습니다. 작은 도시국가 싱가포르의 세마카우 섬은 쓰레기를 태운 재로 만든 인공 매립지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곳은 맹그로브 숲이 보존되고 희귀조류와 해양생물이 번성하는 생태 천국이죠. 폐기물 처리 시설이 자연과 완벽하게 공존하며 중요한 생태적 역할을 해내는 놀라운 반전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에너지는 싱가포르 전력의 3%를 담당하기도 합니다. 덴마크 코펜하겐의 코펜힐은 더 파격적입니다. 쓰레기 소각장 지붕에 인공 스키슬로프와 하이킹 트랙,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인공 암벽까지 만들었거든요. 연간 40만 톤의 폐기물을 처리해 수만 가구에 에너지를 공급하면서 동시에 시민들의 사랑받는 여가 공간이자 도시의 랜드마크가 된 겁니다. 굴뚝에서 뿜어져 나오는 구름꼬리는 탄소 배출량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예술작품 같죠. 일본 센다이 에코파크는 순환 경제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폐기물 소각 시 발생하는 900도 이상의 고온의 열로 지역의 난방과 전력을 공급하는 것은 물론 이 열을 활용해 바로 옆 온실에서 토마토와 파프리카를 재배합니다. 버려지는 쓰레기가 맛있는 채소로 재탄생하는 놀라운 현장이죠. 기술을 넘어 폐기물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교육의 장이기도 합니다. 이런 혁신적인 폐기물 처리 시설들을 보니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쓰레기 처리 시설의 모습은 무엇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